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을 듣기 전에 우리가 옆에 분하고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예수가 생명입니다. 다시 한번요. 예수가 생명입니다. 아까 우리 찬양대가 힘찬 찬양, 우리 주님의 십자가 보혈의 그 공로를 찬양했는데요. 진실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배로운 피가 오늘 예배 주님을 만나기를 사모해서 나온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을 정결케 하시고 정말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그 능력과 힘으로 한 주를 넉넉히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힘없는 은혜 예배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텃밭을 가꾸는 이웃을 보고 나도 한번 이런 텃밭을 가꿔봐야 되겠다, 그러한 생각을 가진 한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어느 날 시장에 갔다가 이 방울토마토 묘목을 몇 그루 사게 된 겁니다. 평소 이런 일을 해본 적도 없고 즐겨하던 사람이 아닌데 이 의욕을 가지고 이 묘목 몇 그루를 지금 사오게 된 겁니다. 일단 이 사람이 뭘 했을까요? 자신의 옥상에 텃밭을 가꾸기 시작해요. 그리고 거기에 간격을 맞춰서 사온 묘목을 이제 심게 됩니다. 매일 정성스럽게 시간을 내어 물을 줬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햇볕을 받을 수 있도록 애지중지 이 아기를 다루듯 이 묘목들을 키워가는 것입니다. 어느덧 열매를 볼 시즌이 된 거예요. 이 사람이 잔뜩 기대를 하고 열매가 언제 나나 기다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몇 날 며칠이 지나도 열매가 열릴 기미가 없는 거예요. 묘목을 자신에게 판매했던 그 판매상에게로 달려갑니다. 아니, 무엇을 팔았길래 왜 열매가 열리지 않느냐? 열매가 열리는 시즌이 지금 맞지 않느냐? 주인은 맞습니다. 지금이 열매가 열릴 때가 맞습니다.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이상하다, 이상하다를 반복하다가요, 이 흙을 살짝 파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뿌리가 어떻게 됐을까요? 다 썩어 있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이 묘목을 심어둔 이 텃밭의 바닥을 돌로 막아둔 탓에 이 사람이 정성스럽게 주었던 그 물이 배수가 되질 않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자신이 뿌려준 그 물로 인해서 이 뿌리가 다 상하고 썩게 되었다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은 혹시 가정이나 텃밭에서 이렇게 묘목을 키우는 재미를 느껴보신 적이 있으세요? 저는 있거든요. 그런데 저도 방금 말씀드린 이 사람의 실수를 한 적이 있어서 그런지 이 이야기가 예사롭게 들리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작물을 키우고 건강한 열매, 이 결실을 맺기 위해선요, 무엇보다도 이 작물의 뿌리가 튼튼해야 된다는 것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튼튼한 뿌리가 수분과 영양분을 잘 흡수할 때 굵은 건강한 줄기가 나게 되는 거고요. 그 줄기에 건강한 열매, 결실이 맺혀지게 되는 것이죠.
이 앞에 보시면 이 현수막에 2025년도 우리 교회가 함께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을 갈망하며 간절히 달려가고 있는 우리 교회 비전 표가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실래요? 예배를 새롭게, 내 영을 새롭게라는 비전입니다. 예배 회복을 사모하면서 우리가 이 표를 붙들고 2025년 주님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 굳이 예배라는 표를 우리가 붙들고 한 해를 달려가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공동체에 있어서, 아니 우리 개개인의 인생의 삶에 있어서 그 뿌리는 뭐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 영의 회복과 변화를 경험하는 예배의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바른 예배, 주님을 만나서 내 영이 새로워지는, 변혁되는 그 예배로부터 내 개인의 생활이 또 교회 공동체의 모든 부분들이 온전히 세워져 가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 인생의 주인이시고 우리 교회의 주인이요 머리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에서 만나고 내 영혼의 회복을 온전히 경험하게 될 때 우리의 삶에 건강한 결실이 맺혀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배 드리고 신앙생활하면서 맛보고 누리기를 원하시는 열매들이 있으시죠? 기쁨의 회복이 있습니다. 감사가 다시금 회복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형식적인 찬양이 아니라 나의 영혼을 실어 주님께 드리는 찬양, 우리의 삶의 형통의 인생이 시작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의 예배에서 내가 너를 만나고 너를 새롭게 하겠다 하신 주님의 그 말씀, 성경 안에 두신 하나님이 정해두신 그 원리 안에서 우리가 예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우리를 만나시고 우리의 영혼이 새롭게 되는 영적인 변혁 경험을 다른 사람의 것이 아니라 내 것으로 체험하고 경험하고 받아 누리게 될 때 우리는 예배의 성공을 통하여 하나님을 맛보아 알아가는 인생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난 7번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러면 정해두신 그 영적인 예배를 위한 요소들이 무엇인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주님을 만나는 예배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꼭 너 이거 준비해야 돼 하신 예배의 요소들을 우리가 살펴봤다고요. 그래서 그 연장선상에서 오늘은요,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에 보면 물두멍이라는 게 나옵니다. 번제단과 성소 사이에 있는 물두멍이 과연 우리의 예배와 어떠한 의미가 있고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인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배하러 나오는 죄인이 이 성막문을 지나 성막에 들어오게 되면요, 가장 먼저 마주하는 것이 있어요.
그건 무엇이냐면 번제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제물을 태워드리면서 향기로운 예물을 드리는 이 번제단이 있어요. 그리고 이 번제단을 지나다 보면 성소로 들어가기 전에 반드시 이 사람이 통과해야 되는 것이 있으니 그것이 바로 물두멍이라는 것입니다. 자, 제가 이미지를 하나 준비했는데 함께 보시죠. 아래쪽에 성막의 문이 있습니다. 그 문을 통해 들어가게 되면 제일 아랫부분에 번제단이 있죠. 그리고 저 안쪽에 성막, 번제단 사이에 보시면 위치해 있는 것이 바로 물두멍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대로 이 번제단은 뭐 하는 곳입니까? 제물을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곳이에요. 번제단에서 제물을 잡은 제사장의 모습을 한번 여러분 떠올려 보세요. 온갖 오물과 피가 이 제사장의 온 몸뚱아리, 손과 발, 옷에 덕지덕지 붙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제사장이 이 제물을 잡을 때 이 제물이 날 잡아 잡수슈 하면서 고분고분 말을 듣겠습니까? 몸부림을 치고 살기 위해 아주 발버둥을 칠 거예요. 그러니 제사장의 몸에는 지금 여러 가지 오물과 피가 덕지덕지 붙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상태로 하나님의 거룩한 그 성소 가운데 이 제사장이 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 제사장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준비해 두신 이 물두멍에서 이 모든 오물과 불결을 씻어야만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물두멍과 관련된 오늘 본문은요, 이 용도와 관련해서 씻는다라는 표현을 무려 4번이나 반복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물두멍의 역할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우리를 씻는 데에 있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거죠. 이렇게 성소로 들어가기 전에 제사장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물두멍에서 자신의 불결을 반드시 씻어내야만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본문을 통해 말씀하시는 물두멍이 우리가 하나님의 존전 앞에 나와 지금 예배드리는 예배에 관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구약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건들, 하나님이 주신 제도들은 성경 전체가 우리에게 소개하고자 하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사야 34장 16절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의 책 성경에는 모든 것이 짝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자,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책 성경에는 모든 것이 짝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제가 이것을 이해시켜드리기 위해 한 구절 말씀을 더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럼 잘 들어보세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열심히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여기서 내는 누구를 얘기하는 거죠? 이 말씀을 하고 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두 구절을 우리가 종합해 보면 이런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시기 전 구약의 모든 사건과 모든 이야기들이 바로 성경 전체가 제시하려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는 내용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성막의 물두멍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우리 예배와 관련해 무엇을 지금 가르쳐 주시려고 하는 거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요, 요한복음 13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내용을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부터 10절까지 내용을 우리가 찬찬히 읽어보면 예수님이 무언가를 씻으시는, 여러분 물두멍의 역할이 뭐라고 했어요? 씻는 거라고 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무언가를 씻으시는 아주 중요한 사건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1절 말씀을 보시면 이 사건이 언제 벌어진 일이냐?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어서 4절과 5절 말씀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함께 읽습니다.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아멘. 유월절 전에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하나하나 지금 씻겨가고 계십니다. 5절 말씀을 보면 씻는 물을 담은 물두멍과 관련된 중요한 기구를 이 요한은 지금 표현하고 있어요. 그럼 무엇입니까? 물을 담은 대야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대야에 담겨져 있는 물로 자신의 사랑하는 제자들, 자신의 속한 그 제자들의 발을 하나하나 씻겨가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러던 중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생각했던 이 시몬 베드로의 차례가 오자 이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의 행동을 강력하게 가로막는 거예요. 주님, 제 발은 절대로 씻을 수 없습니다. 어떻게 스승이 제자의 발을 씻어주실 수가 있습니까? 안 됩니다. 전 절대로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발을 씻는 행동에 대한 사도 베드로의 반응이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이 말과 행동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연한 걸까요? 비상식적인 것일까요? 여러분, 스승이 어떻게 제자의 발을 씻습니까? 그 반대는 모르지만 여러분, 지금 베드로의 예수님의 행동을 가로막는 이 말과 행동은요, 너무나 상식적이고 당연한 것이라는 거예요. 자기 발을 주님께 내어놓지 않은 이 베드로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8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그럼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사람 베드로의 발을 씻어주지 아니하면 예수님이 베드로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자 베드로의 반응이 뭐예요? 예수님, 그러면 내 발뿐만 아니라 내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을 씻어주십시오. 베드로 이 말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물두멍과 관련된 아주 중요한 말씀을 우리 예수님께서 들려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자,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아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미 목욕한 자는, 이미 예수님 때문에 온몸이 깨끗하게 된 자는 이제 매일매일 예배 현장 속에 너의 부분 발만 씻으면 된다. 이것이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 목욕한 자는 과연 누구이겠냐라는 거죠. 그리고 온몸이 깨끗게 된 자, 목욕한 자는 온몸을 씻었으니까 이제 발만 씻으면 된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과연 어떤 의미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의미를 알아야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제시되고 있는 성막 가운데 하나님이 예비하신 물두멍의 의미가 무엇인가, 아, 내가 어떻게 예배를, 진실한 예배를, 참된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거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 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미 목욕한 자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 이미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성막으로 얘기하면 그 죄인이 성막에 들어가 처음 만나는 그 번제단에 드려진 희생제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친히 희생제물 되셔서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 그 은혜로 죄사함을 받은 저와 여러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이미 우리의 온 마음이 온 몸이 씻음을 받은 사람, 예수를 구주로 믿어 죄사함을 받은 사람이 예수님 때문에 온몸이 씻어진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 우리가 지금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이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인 거죠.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온몸이 씻음을 받은 사람들이 지금 주님께 예배하는 우리들이란 얘기지요. 그렇다면 이렇게 온몸이 씻음 받아서 우리가 과연 완벽한 예배를 지금 하나님께 드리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우리의 일상에 구원받은 자로서 완벽한 성화를 이루고 완벽한 사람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단번에 하나님께 구원받았으니까 완전한 성화를 이뤄서 예수님 같은 성자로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이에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우리의 온몸이 씻음받은 것은요, 제가 비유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어쩌면 신앙적으로 이제 막 엄마의 뱃속에서 나온 아기가요, 세상을 향해 응애하고 세상으로 이제 막 나온 것으로 비유할 수가 있어요. 이 사람은 이제 겨우 하나님을 이만큼 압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던져져서 이제 하나님 나라가 이런 것인가 라고 넌지시 희미하게 알기 시작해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갓난 아이는요, 앞으로 성장을 해야 합니다. 인생이라는 긴 기간의 여정을 지나면서 다양한 일을 겪게 될 거예요. 그 과정 속에 넘어지기도 하고 다시 일어서기도 하고, 이러한 여러 가지 관복의 과정을 통해서 이 아이는 조금씩 성장을 이루어 가게 되는 거죠. 예수로 구원받은, 그래서 온몸이 씻김받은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로 하나님의 자녀 되었습니다. 우리의 온몸이 예수의 보혈로 거룩하게 씻어졌어요. 그러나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 계속되는 영적인 갈등이 있지 않습니까? 영적인 전쟁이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과정 속에서 우리는 때로 넘어지기도 해요. 좌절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가? 예배를 통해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망각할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일상 가운데 끊임없는 영적인 전투가 벌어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위대한 사도 바울은요, 로마서의 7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예수의 보혈로 구원받았으나, 온몸이 씻어졌으나, 이런 작은 파트, 부분에서 넘어지고 세상의 죄악으로 점철되어 있는 우리의 실존과 삶의 모습을 그는 이렇게 한탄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것인가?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의 한탄은요, 이런 의미예요. 예수로 내가 구원받았으나 여전히 계속되어 세상을 따르려고 하는 내 안의 육체의 소욕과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을 따라 살려 하는 성령의 소욕 사이에서 갈등하는 나는 얼마나 곤고한 사람인가. 사도 바울의 한탄을, 우리의 주님을 향한 탄식을 이러한 고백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로 온몸이 씻겨졌지만 때로 넘어지는 우리들, 번제단을 통과했지만 매일매일 물두멍이 필요한, 이 대야가 필요한 우리들의 모습임을 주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는 행위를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우리를, 우리의 삶이 이러한 모습이기에 다시 우리를 새롭게 씻어주기 위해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그 지극한 은혜의 선물로 이 물두멍을 허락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이미 구원받았지만 이 물두멍의 물로 우리를 낙담케 하는 육체의 소욕을, 우리의 일상의 죄를 계속해서 씻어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았지만 영과 육 사이에서 끊임없이 우리를 낙담케 하는 죄의 본성과 죄의 모습, 육체의 소욕을 주님 앞에 진실이 아뢰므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우리 일상의 죄를 주께서 친히 마련하신 그 대야 앞에, 마련하신 물두멍 앞에 쏟아낼 때에 제자들의 손과 발을 씻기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답답한 마음, 죄로 물든 우리의 마음을 친히 정결하게 씻어주시겠다는 약속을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주님의 은혜입니까? 얼마나 놀라운 주님의 언약이냐라는 거예요. 이 일이 끊임없이 신비롭게 벌어지는 곳이 바로 물두멍이에요. 그것이 우리가 지금 주님 앞에 예배하는 예배의 현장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로 온몸이 씻겨졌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 세상이 존재하는 한 우리는 계속해서 영적 전장을 살면서 때로는 넘어지고 낙심하고 죄에 질질 끌려갈 때도 있을 것이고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바라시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로 점철된 인생을 걸어갈 수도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러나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은혜와 감격이 사라진다 할지라도, 세상의 모습 가운데 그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고 우리가 넘어진다 할지라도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회복될 수 있는 은혜의 힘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물두멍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우리 주님께서 물두멍을 준비하셔서 우리를 씻어주시는 물두멍의 은혜가 예배 현장과 우리 가운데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보를 한번 보세요. 예배의 순서에 아주 중요한 물두멍을 상징하는 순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참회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물두멍에 나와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려고 친히 준비하신 그 대야 앞으로 나와서 우리의 죄악을 주님 앞에 진실이 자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실하게 자복하는 우리 마음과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당신의 말씀으로 용서를 확인해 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물두멍의 현장 가운데 벌어지는 주님의 구원의 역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물두멍에서 우리의 더러운 것이 씻어지고 우리는 성소 안으로 하나님의 영광 가득한 그 지성소로 주님의 영광을 덧입는 자리로 점점 나아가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마지막으로 이거 한 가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고 말씀을 좀 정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과연 그렇다면 물두멍 안에 있는 물, 그 물로 우리를 씻는다는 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예배와 관련해 이야기해 주는 것이겠습니까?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제사장이 씻는 이유가 있어요. 무엇 때문이죠? 우리 가운데 있는 더러운 것을 씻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을 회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온라인 성경에 이런 구절을 한번 쳐봤습니다. 깨끗함, 깨끗, 거룩이라는 단어를 한번 검색해 봤어요. 그랬더니 오늘 물두멍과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말씀 몇 구절을 제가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자, 에베소서 5장 26절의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여러분, 물두멍의 물은 무엇이지요? 물과 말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의 손과 발, 우리의 심령은 여러분 무엇으로 씻을 수 있는 것이에요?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우리를 씻으시겠다 주님은 약속하고 계십니다. 디모데전서 4장 5절 한 구절을 더 보지요. 제가 읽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진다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물두멍의 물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향하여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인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심비에 새겨서 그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드리는 예배에서 우리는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의 삶이 갱신되고 회복되는 은혜를 충만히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이 사순절을 철인 3종 캠페인을 한다는 것, 여러분 짐작하셨습니까? 예배 현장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의 예배의 장 가운데서 말씀과 기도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일상의 예배 가운데서 경험하고 체험하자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물두멍, 이 물두멍의 은혜를 지금 준비해 두셨습니다. 그 물두멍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더럽혀진 내 심령을, 내 삶을 있는 그대로 주님 앞에 내어놓는다면 우리 주님은 오늘 예배 현장 가운데 주님을 바라는 우리의 마음을 씻으시고 고치시고 회복시키셔서 그 마음 가운데 약속하신 성령의 기름을 충만히 부어주실 것입니다. 이 놀라운 예배 회복이, 이 놀라운 물두멍의 은혜가 오늘 주님께 드려지는 우리의 마음마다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와 끝없는 사랑으로 부어지는 오늘의 예배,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